아, 누가 온 거지? 아직 밤인데.
자고 있으면 어떡해. 이제 사과소다 시즌이라고.
여긴 어디지? 왜 이렇게 서둘러?
왜냐고? 너 작년에 어땠는지 기억 안 나? 재작년은? 아니 매년 이때 어땠는지 기억 안 나?
글쎄, 난 잘...
핑키파이! 걔가 늘 먼저 사과소다를 받았고 우린 바닥나서 못 받았잖아.
그랬었나?
올해는 그렇게 안 될걸. 해가 뜨기도 전에 가 있을 거니까. 내가 몽땅 다 마셔버리고 핑키파이는 한 방울도 못 마시게 할 거야. 내 계획 죽이지. 아니면 사서 갖고 있다가 핑키파이 앞에서 한 방울 한 방울 마시는 것도 좋겠지?
세상에, 저것 봐. 다른 포니들도 너랑 똑같은 생각을 했나 봐. 안녕 핑키. 새 헤어스타일 정말 멋지다.
대체 다 어디서 온 애들이야?
완전 멋지지 않니? 나 사과소다 시즌이라는 게 너무 흥분돼서 잘 수가 없잖아. 그래서 여기서 캠핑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났고 다른 포니들한테도 얘기했더니 좋은 생각이라고 하더라고. 올해에도 사과소다 파티를 엄청 크게 하는 거야. 유후! 엄마, 진짜 많이 오긴 했네. 너희 마실 건 남아야 할 텐데.
진짜 신난다, 스파이크. 드디어 사과소다 시즌이 시작됐어.
그리고 사파이어 시즌은 30일 남았지.
다들 집중해주세요. 그럼 올해 사과소다 시즌을 시작하겠습니다.
맛있겠다.
아, 미안해요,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내가 이럴 줄 알았지. 또 다 떨어졌다고?
맞아, 왜 늘 이러는 거야?
사실 난 별로 상관없는데.
좀 넉넉히 만들면 어디 발굽이 덧나냐? 안 불쌍해 내가?
잠시만요, 여러분. 저희도 넉넉히 만들려고 최선을 다했다고요.
넌 맨날 그렇게 말하잖아.
맨날 사실이니까요. 저희는 이퀘스트리아에서 최상급 사과들만 골라서 정성과 애정을 듬뿍 담아 만들고 있어요. 최고의 맛을 위해서니까 이해해주세요.
말도 안 돼.
너무 화내지 마세요. 내일은 넉넉히 들고 올게요.
애플잭 말이 맞아. 보채면 절대 안 돼. 기다릴 가치가 있을 만큼 완벽한 맛이었거든.
핑키파이.
방금 마신 사과소다는 절대 잊지 못해. 그 달콤한 한 모금. 내 평생 다시 맛볼 수 없는 맛이었어.
에? 저 요상한 건 뭐래?
자, 이 말 좀 봐, 내 형제여. 역시나 여기도 그러네. 목은 마르고 갈증은 나는데 사과소단 다 떨어져 있어. 하지만 이렇게 절망할 필요가 없다는 걸 다들 왜 모르는 거지?
그러니 우리가 사과소다 해소법을 알려줘야지.
멋지다.
기회가 찾아왔어요. 이곳에 바로 여러분. 옌플림 우린 기적의 플림플림 형제야.
옌플렘,
떠돌이 판매원 기똥차.
기똥 뭐야?
기똥차! 내가 왜 기똥차인지 궁금하죠? 다른 포니들은 이런 신세계로 초대할 수 없죠. 엄청나게 신선한 사과소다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죠.
아, 이렇게 많은 사과소다 언제 다 마셔?
말도 안 돼!
자, 지금 기회를 잡아요. 이곳에 바로 여러분. 옌플림 우린 기적의 플림플림 형제야.
옌플렘,
떠돌이 판매원 기똥차.
아마 궁금해졌겠죠? 이 이상한 기계의 정체.
이건 단순한 차가 아니야.
아마 궁금해졌겠죠? 이제 사과소다를 보여줘.
하긴 누구나 말은 멋지게 하네. 수상한 게 당연해.
우리에게는 아주 굉장한 기계가 있어요. 공개된 적 없는 놀라운 맛을.
이게 바로 기회야.
세상에 하나뿐인 생각도 못한 기계.
입 딱 벌어지네.
말문 막히는, 믿을 수 없는
없어서는 안 되네. 플림플림 형제 슈퍼 스피디 사과소다 스커지 6000이야. 어떻게 생각해, 아가씨?
기회가 찾아왔어요. 이곳에 바로 우리들. 제발
제발 클램 제발 우리들 소원은 슈퍼 스피디 사과소다 스쿼지 6천이야.
저기 이쁜 아가씨, 아가씨 농장의 맛있는 사과를 우리 형제에게 좀 빌려주는 게 어때요? 더할 나위 없이 향기로운 사과들이겠죠? 모든 사람들에게 기계작동을 보여드리려고요.
네, 그래요.
기회가 왔어 우리 마을에도.
준비 끝! 준비 끝! 시작할까? 이 목마른 포니들에게 사과소다의 신세계를 맛보게 해주자! 잘 봐요, 여러분!
이 장관을
이제 마법이 시작돼요. 바로 여기가 이 기계의 중심, 사과를 으깨고 휘젓는 것이죠. 제가 말한 동안 방금 따낸 사과들이 2 플러스 A등급 별 5개짜리 특급 사과소다로 변신하고 있습니다.
가까이 와서 봐요.
멈추거라 이 녀석들! 너희 말만 번지르르! 사과소다 맛은 우릴 못 따라온다! 맛난 사과소다 만드는 비법이야. 가장 중요한 재료는야 정성이고 애정이고 또 노력이야.
저희 역시 맛을 얘기하려 했는데 정말 감사한걸요? 저희 역시 맛은 까다롭게 보니까 여기 한 모금 맛보시죠.
자, 어때요 우리 소다 맛? 이 기계는 정말 최고. 자, 어때요 애플 가족들? 한번 보면 푹 빠지게 되는 슈퍼스피디 사과소다 스쿼지 6000이야.
자, 그럼 여러분, 애플 가족한텐 뭐가 필요할까요? 난 확실히 알겠어요. 저 포니도 알걸요? 저 포니도! 자, 포니빌 내 말뜻 모두 알겠죠?
알겠죠? 지금 기회를 잡아요. 이곳에 바로 여러분 옌플림 우리 기적의 플림플림 형제야.
옌플렘
또두리 판매원 기동차. 예!
알겠어요, 살게요.
누구 마음대로 사! 저런 싸구려 기계로 만든 사과 소단 우리의 정성을 따라올 수 없다.
그치만 저 기계만 있으면 모든 포니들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어요.
난 잘 모르겠다. 우린 늘 같은 방식으로 사과 소다를 만들었잖아.
엽.
그럼 이건 어떨까요? 사과만 주시면
저희가 슈퍼스피디 사과소다 스퀴즈 6000 기똥차로 주스를 팔아 수익을 공정하게 나누는 겁니다.
75대
25로.
잠깐! 누가 75인데요?
그거야 당연히 우리겠죠?
그 대신 마법을 사용해서 기계를 작동시키신다면 공짜로 합죠.
우린 사과 소다를 판 돈으로 겨울을 나잖아요. 잘못하다 농장을 잃을지도 몰라요.
자, 결정할까요?
안 해요.
어쩔 수 없죠. 여러분을 생각해서 동업 제안을 한 건데 그럼 지금부턴 경쟁자네요.
상대도 안 될걸요.
그럴까요?
이제 모든 걱정은 끝입니다. 모두 드실 만큼 사과소다는 충분합니다.
가서 스위트 애플 농장 문 닫을 준비나 하세요.
아직도 걱정 많이 돼?
스미스 할머니는 그냥 허풍이라 그러시던데.
사실 잘 모르겠어. 내가 보기엔 단순한 허풍 같아 보이진 않았거든.
끝났어요. 마지막 잔입니다.
아유, 벌써 다 떨어졌다고?
내일 다시 오세요, 포니 여러분.
뭐야?
이런, 또 같은 문제가 생겼군요.
어우, 이런 이런 이런, 또 사과소다가 떨어졌어요.
이게 뭘까요?
한잔하실 분!
걱정 마세요, 포니 여러분. 이 슈퍼스피디 사과소다 스퀴즈 6000이 즉시 더 만들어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 우리 가족 사과로 만든 거잖아요.
이거 혹시 몰래카메라 같은 거야?
걱정 마세요, 포니 여러분. 이퀘스트리아의 놀린 게 사과입니다. 다른 사과를 찾아내서 여러분 모두 드실 사과 스타일 만들죠.
우리가 아저씨들보다 훨씬 많이 만들 거거든요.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똥강아지야. 중요한 건 맛이란다.
맛만 있으면 뭐하냐고요. 한 방울도 마실 수가 없는데.
오, 이 잔뜩 심통난 불쌍한 포니를 보라고요.
포니빌은 스위트 애플 사과 소다만 먹거든요.
우리 사과 소다는 맛으로 승부해요.
그럼 대결을 해볼까요?
대결이야 언제든 환영이죠. 대결을 한다고?
이제 그만하거라.
우리 기계로 말하자면 한 시간 만에 마을의 모든 포니들이 마실 수 있는 사과소다를 만들어낼 수 있지요.
우린 45분 만에 할 수 있거든요.
말려들면 안 된다. 진정해.
뭐가 문제죠, 스미스 할머니? 겁나요?
자네 방금 나한테 뭐라고 했나?
그렇게 사과소다에 자신 있으시다면 뭐가 문제죠?
대결은 내일 아침이다. 여기서!
그렇지만 불행히도 우리는 사과가 없어요.
남쪽 농장에 있는 사과를 쓰거라. 사과 소다를 가르치려면 그 정도 희생은 감수해야지.
좋아요! 내기를 하죠. 한 시간 만에 더 많이 만들어내는 쪽이 포니빌 사과소다 판매권을 독차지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기면 다시는 우리 포니빌에 발들일 생각 말거라. 이 사기꾼 녀석들아.
그럼 내일 뵙죠.
걱정 마, 애플잭. 네가 꼭 이길 거야.
그래야지. 여기서 지면 농장은 끝장이야.
애플잭, 다른 방법은 정말 없는 걸까?
우리 가족은 사과소다 만들기에 100% 자신이 있다고!
감히 할머니한테 겁쟁이라니 용서할 수 없어!
포니 여러분, 집중해 주십시오!
그래, 꼭 이길 거야.
예. 고마워, 트와일라잇. 꼭 이겨야 돼.
1시간 동안 가장 많은 사과 소다를 만든 팀이 승리하는 겁니다. 정확히 1시간 후에 통의 개수를 셀 겁니다. 우승한 팀이 포니빌 사과소다 판매 독점권을 차지하게 되는 거죠. 두 팀 다 준비됐나요?
됐어요!
됐습죠.
자, 그럼 시작!
탈락. 통과. 이것도 탈락.
잘하고 있어요. 벌써 한 통을 다 채웠다고요.
아마도 저 아저씨들은 한 통은커녕.
애플블룸, 집중해야지. 저쪽에 신경 쓰면 우리 일을 제대로 못한다고.
미안 언니. 속도를 내야 해요. 엄청 뒤처졌어요.
통과. 탈락.
대결이 끝나면 그때 쉬어, 오빠. 힘내! 화이팅!
이대로는 절대 안 돼. 최고로 속도를 내도 애플 가족이 한 통을 만들 때 저쪽은 세 통을 만든다고.
시장님, 가족이나 다름없는 친구들인데 좀 도와줘도 될까요?
글쎄, 잘 모르겠구나. 플램, 플램? 친구들이 도와주는 것도 괜찮을까요?
장난하십니까?
캔틀론 모든 포니가 돕는다 해도 상관 안 하죠. 어차피 우리가 이겨요.
괜찮을 것 같구나. 애플잭, 넌 어떠니?
가족이나 다름없는 친구들인데 도와주면 정말 고맙죠.
그래, 좋았어!
제군들 준비됐지? 친구의 농장이 뺏기는 걸 절대 두고 볼 수 없다.
네!
플러터샤이, 넌 애플잭을 돕는다.
Yes!
핑키파이, 넌 떨어지는 사과를 받는다.
Okie dokie dokey.
레리티, 넌 스미스 할머니를 도와서 매의 눈으로 사과를 분류한다.
물론!
레인보우 대시, 빅 맥킨토시 오빠를 도와줄 수 있겠나?
자면서도 하지.
좋았어, 얘들아. 스위트 애플 농장 구할 준비 됐지?
당근이지! 저기 애플블룸! 저거 놓치지 마! 언니야, 뒤에 떨어진다.
통과! 탈락! 탈락! 통과!
퍼펙트! 지지! 지지! 퍼펙트!
통계로 말하자면 저쪽이 세 통이면 우린 다섯 통을 만들고 있어.
힘내자고요, 우리 모두! 승리가 코앞에 있으니까!
우리도 얼른 속도를 높여야지 안 되겠어.
좋아, 파워를 두 배로 하자.
다른 방법을 찾아내야 돼.
그래야 간단하지. 걱정 말라고요.
잘했어, 플램. 아까보다 훨씬 빨라진 것 같아.
왜 그래, 레인보우 대시. 계속해야지.
품질 검사하는데 시간을 낭비하면 절대 못 이긴다고.
뭐 하는 짓이야? 질 나쁜 사과 한 개가 전체를 망친다.
애플잭, 어떻게 좀 해봐.
속임수를 써서 이기는 건 의미가 없어.
그냥 더 열심히 하면 돼. 얘들아, 힘내자.
뭐 할 수 없지.
더 빨리 뛸게.
대결 종료! 셋, 넷, 다섯.
네가 정말 자랑스러워.
고마워.
이렇게 성실한데 감히 누가 널 이기겠어.
오늘의 우승자는 기똥차!
뭐?
우리가 졌어?
어우, 어떡하나. 안 됐군요.
안 됐지만 새로운 일을 찾아야겠어요. 여러분의 이름이랑은 맞지 않는 일로 말이죠.
우선 저 촌스러운 건물을 허물고 신식 빌딩 먼저 지을까?
역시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지. 어찌됐든 이제 여긴 스위트 애플 농장이 아니니까 지금부턴 플림램 농장이다.
너희 정말 뜨거운 맛 좀 볼래?
됐어, 레인보우 대시. 내기는 내기지. <laughs> 축하해요, 플림, 플램. 이제 여기서 사과 소다를 팔 수 있는 건 두 분뿐이에요. 우린 가죠. 얼른 가서 짐 챙겨요.
기뻐하세요, 포니 여러분. 여기 사과소다가 엄청 많이 있으니까요.
저흰 괜찮아요, 여러분. 가서 드세요. 괜찮아요.
마셔요, 포니빌 포니 여러분. 포니빌을 위하여!
도대체 여기에다 무슨 짓을 한 거예요? 내 거에 돈이 들었다고요!
이런 쓰레기 사과소다엔 1센트도 못 내니까 그런 줄 알아요?
심지어 1센트도 안 낸다고요?
네!
어쩌고 저쩌고 이런 말 저런 말. 그럼 두 잔에 1센트는 어때요?
싫어요!
이런 저런.
한 통에 2비트?
싫어요! <laughs> 이런 포니빌 포니 여러분, 저희와 입맛이 살짝 다르시군요.
우리 사과소다가 싫다니 딴 데 갈까?
딴 데 가자. 가자, 플림.
가자, 플램.
진짜 갔어.
그럼 스위트 애플 농장도 무사한 거 맞지?
여기 질 좋은 애플 가족표 사과소다도 잔뜩 있다고.
이 바보 같은 대결 덕분에 모두 마시고도 남을 만큼 사과소다가 많아요.
셀레스티아 공주님께 오늘 제가 얻은 교훈은요. <clears throat> 하나도 없어요. <laughs> 이번엔 제가 옳았거든요. 진심을 담아 성실하게 사과 소다를 만들면 모두 그걸 알아주게 돼 있어요. 물론 제 곁엔 항상 절 지켜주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언제든 기대도 된다는 걸 배우긴 했지만 사실 그것도 전 이미 알고 있었거든요. <laughs>